안녕하세요, 노란꿀벌입니다. 오늘 또 포핀쿠킨을 사러 갔어요. 요즘에 미니어처는 많이 안 만들고 포핀쿠킨을 많이 좀 만들 것 같네요. 뭐 샀냐면요. 아이스크림 만들기, 네루네루네 포도맛, 자꾸 발음 이상해요. 네루네루네 할 때 주시 비타민. 애들 말로는 이거 아무 맛도 안 난대요. 근데 왜 샀지? 재밌겠죠. 드디어 짱구 맥주를 샀다. 짱구 맥주 무슨 컵이 걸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빰빠람 모코모코 화장실 2. 모코모코 화장실 1에서는 안에 이거 안 투명했는데 2에서는 좀 투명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걸렸으면 좋겠네요. 이 색깔은 좀 뭔가 유치할 것 같고, 좀 파란색 싫고 검은색은 너무 좀 어두워서, 그래서 눈은 이상하지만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호라데키타 아이스바. 제 친구가 정말 이거 맛있고 시원하다고 해서 한번 사봐라고 해서 이렇게 산 거예요. 이렇게 종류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6개를 샀고요. 저 그 전에 산 포핀쿠킨 있잖아요. 2개 남았어요. 이거 구미랜드인가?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거랑 초밥 스시 만들기 남았어요. 이거는 누구랑 같이 만들어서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 있는 것도 찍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못 찍을 수 있는 것도 있을 거예요. 어쨌든 이렇게 포핀 쿠킨을 샀습니다. 제가 잘하면 미니어처를 그만 만들고 이걸 만들 수 있는데, 가루쿡이 다 떨어지면 그렇게 미니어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포핀쿠킨 후기였습니다. 바이, 안녕.